2022년 3월 14일 오후 9시 34분. 오늘은 조금 일찍 켰다. 조금 일찍 잠을 잘 생각이라. 오늘은 자가격리 3일차 이고, 확실히 구분되는 거는 말을 하게 되면 목에 기침이 나온다. 그리고 두 번째, 약을 안 먹으면 이 몸살 기운이랑 목이 아픈 거, 기침이랑 이런 게 한꺼번에 다시 다 나오게 되는 거. 약은 그냥 몸살 났을 때 먹는 약이고, 그것뿐이다. 그래서 오늘은 약발이 조금 돌 때 그래도 빨래 해놓은 거 다 정리 좀 할 수 있는 거 하고, 그리고 머리 샴푸로 이제 샤워 좀 하고, 한 이틀 정도 샤워를 못해서 샤워하면서 머리도 감았고, 그리고 오늘은 이제 서류 처리할 게 몇 개 있어가지고 이제 서류 처리할 거 다 준비를 하고, 이렇게 시간을 보냈던 것 같다. 그 외에는 계속 이제 누워 있거나 이렇게 했었고, 아마 내일도 이런 같은 비슷한 컨디션이면 내일도 다행히 수업은 없어서 <coughs> 지금 목이 말을 하니까 또 목이 수업 없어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든다. 그래도 뭐 할 게 있어가지고 뭔가 말을 하거나 아니면 도저히 이제 목을 계속 썼을 때 기침이 계속 발생하거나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이걸로 이제 이야기를 전달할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다. 그거 말고는 오늘 영어 말하는 연습 좀 진행을 하고 이렇게 시간을 보냈다. 빨리 자도록 합시다. 아직 저녁 때 약은 안 들어서 지금 약간 이제 약발이 떨어진 것 같아서 약간 그 몸살 기운이 올라오고 있거든. 그래서 빨리 먹고 좀 빨리 눕도록 하자. 아, 죽겠네 목이. 게다가 내가 기흉이 두 번이나 터졌던 사람이라서 특히나 폐 이런 것도 보고 유튜브에 보니까 또 이거 끝나면 폐렴이 오는 사람들도 있대. 그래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긴 하다. 그게 좀 걱정이긴 하다 진짜로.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합시다. 오늘은 여기서 끝. 2022년 3월 14일 오후 9시 37분. 오늘은 여기서 끝.